손주은 회장은 지역에 상관없이 누구나 자신의 강의를 듣게 하자는 생각에서 온라인 강의를 시작한 게 메가스터디 창업이었습니다. 그 후 넘치는 열정으로 열한 개의 계열사가 있는 메가스터디 그룹을 키우며 사교육계의 총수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K-에듀를 꿈꾸는 손주은 회장은 곧 사교육 절벽이 온다는 역설로 자녀들을 창의적으로 키우고 부모들은 자녀들의 천재적인 역량을 발견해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럼 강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모의 시대, 자녀의 시대. 한 가지 예를 극단적으로 말하겠습니다. 로스쿨 가서 변호사 돼봤자 별 희망이 없습니다. 할아버지나 자손 몇 대에 걸쳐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법조인 집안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아주 이상한 나라가 됐습니다. 저희 집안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제 조카가 그야말로 천재입니다. 제가 봐도 조카지만은 초등학교 때 바이올린을 하는데 선생님들이 절대 음감이라는 겁니다. 바이올린도 대회를 나가면 항상 일 등을 하고 쭉 잘해서 예원 예중 합격하고 서울예술 고등학교 수석 입학에 서울대 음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했습니다. 그럼 지금 당연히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를 하고 있냐 하면 아닙니다. 조카가 앞날이 깝깝했는지 서울대 다니면서 경영대 복수 전공으로 서울대 졸업장을 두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로스쿨 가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맨날 저한테 외삼촌 이러면서 카톡에 욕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죽도록 하는데 삼백만 원밖에 못 받는다라고 합니다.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삼십 대 초 중반 젊은 친구들이 스펙이 화려하다고 해서 부모님 세대처럼 그렇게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대입제도의 모순입니다. 검찰 계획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아닙니다. 한국의 미래를 보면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인구 구조의 모순이 너무나 심각해요. 극단적으로 말해서 오늘 오신 우리 학부 형님들의 자녀들은 지금보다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 가능성이 절대로 없는 세상을 맞이할 겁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평균 십 퍼센트를 넘는 고도 성장은 인류 역사상 한강의 기적밖에 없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못 살던 나라가 세계 십 대 강국이 된 거죠. 그럼 이 강국이 잘 될 수 있느냐? 회의적입니다. 인구 정책을 너무 잘못 썼습니다.
인구가 막 늘어나니까 겁이 나가지고 저출산 정책을 썼거든요. 거기에다가 의료기술이 너무 잘 발달하고 대한민국의 의료보험 제도는 세계 일 등입니다. 고령화가 되는 상황에 그 인구를 누가 다 먹여 살려야 될까요? 지금 우리 애들이 먹여 살려야 됩니다. 앞으로 딱 삼십 년 뒤에 가장 활력있게 일하고 뭔가 제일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얻는데 절대로 못 누리게 됩니다. 왜일까요? 그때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대부분이 노인들입니다. 얘들이 사십 대에서 육십오 세 은퇴할 때까지 소득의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는 세금이나 각종 사회보장에 다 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노인들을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이제 일 퍼센트 저성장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앞으로 좋은 대학 나오고 로스쿨 졸업해서 변호사 돼봤자 일자리가 없습니다. 서초동에 이백만 원만 주면 고용할 수 있는 변호사들이 길거리에 널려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학 잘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좋은 대안은 뭐냐. 이 제도 하에서 무슨 대학 잘 가기 위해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이런 방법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떠나는 겁니다. 저는 그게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로 가는 게 제일 좋냐 하면 아프리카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거기에 인구 구조는 아직도 피라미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들보다 훨씬 앞선 비즈니스를 많이 해왔습니다. 거기 가서 그걸 이식시키면 그냥 어마어마한 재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동남아. 생각이 바뀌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인구 구조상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정말 어렵습니다. 잠재 성장률이 영으로 수렴하는 사회가 될 가능성이 높은 대한민국에서 부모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부모의 시대는 일시적으로 특이한 시대였습니다. 삼십 년간 고도 압축 성장의 중심에 여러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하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대학 졸업하면 기업에서 서로 데려가려고 하고 기업에 들어가면 기업이 계열사를 설립합니다. 부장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계열사 가서 사장하라고 하고 그런 일들이 흔했습니다. 심지어 현대건설 과장에서 좀 잘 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현대자동차 사장이 돼서 대박 내다가 대통령까지 됐잖아요. 이게 이명박 신화입니다. 바로 부모 세대의 삼십 년간 고도 압축 성장의 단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 세대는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대학을 잘 가는 게 성공이었습니다.
부모의 시대는 명문대 진학 이퀄 성공. 그래서 한국적인 치열한 입시가 탄생한 겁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자녀를 낳고 애들 중고등학교 보내니까 우리 애들 시대도 대학 잘 나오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는 바람에 대한민국의 사교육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비약적으로 큰 산업이 돼버렸습니다. 한국의 사교육은 고도 압축 성장 한강의 기적이 만든 또 하나의 부산물입니다. 부모 세대의 경험을 자녀에게 이식하려는 일종의 착시 현상입니다. 이제 그런 일은 안 일어납니다. 제가 사교육 기업의 총수 아닙니까? 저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갑자기 사교육의 절벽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 대한민국의 사교육은 어느 한순간 빵 떨어져서 사라질 것 같습니다. 그게 십 년 길면 이십 년 안에 사라질 거예요. 그래도 아직 메인은 입시입니다. 그런데 이 입시가 효용성이 없다는 게 바로 곧 증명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부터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됩니다. 교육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부모님이 경험했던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미 경제성장률 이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를 향해서 가는 지금 저성장 시대에 들어갔고 인구는 곧 감소하는 쪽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역피라미드에 심각한 문제가 올 겁니다. 거기에다가 고령화가 얼마나 심각해지느냐. 아예 노인만 가지고 따로 부양비를 계산해봤습니다. 다 통계청 자료입니다. 이천 년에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됐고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이게 비약적으로 증가해서 이천오십 년 여러분 자녀가 상당히 중요한 시대에 그때 칠십칠 퍼센트나 될 겁니다. 그러면 먹여 살릴 책임이 있는 생산 연령층, 즉 노인들 먹여 살리는 비율이 이천 년대도 전체 인구에서 노인 인구의 비율이 칠 퍼센트 넘어가서 노령화 사회라 했는데 이제 우리는 초노령화입니다. 부양비가 이십 년 만에 두 배 늘었고 삼십 년 만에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 칠십칠 퍼센트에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천육십칠 년에 가면 직장 생활하는 삼십, 사십 대들 어깨에 애들 한두 명 노인 두 명씩을 짊어지고 가야 되는 세상이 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지금과 같은 생산 방식으로는 나라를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는 천재가 나와야 됩니다. 엄청나게 창의적이고 한 명의 생산 능력이 막 백만 명에 해당되는 이런 정도의 창의적인 천재가 양성돼야 합니다. 이제는 사 차 산업의 전혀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이 여기저기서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부양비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부 형님들은 애들이 대학을 잘 가는 것보다는 아이들이 미래를 위해서 정말 창의적이고 천재적인 역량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그걸 발견해내야 합니다. 아니면 아프리카로 갈 건지 뭔가 이런 결단을 하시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이 상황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학 잘 가는 거 다 어머니들 때 얘기입니다. 지금 대학 잘 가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거 모르시지 않잖아요. 아는데도 여기저기 학원 보내고 수시의 학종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마구잡이로 너도 나도 뛰어다닙니다. 그 우리 조카가 천재이고 스펙이 완벽했는데도 만만치 않는 세상입니다. 세계는 점점 더 가진 자에게 누진 적용이 훨씬 더 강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우리 앞에 곧 닥칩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지 깊이 고민해 보십시오.